30분 동안 하는 사람 없잖아 이런 입장입니다.
예. 있나요? <laughs> 아니 그래서 이걸 보면서 뭘 30분에 한 번씩 바꾸라는 거야?
근데
아, 그래서 짜증이 나
30분씩 해?
아.
있구나.
아, 들어만 봤지 모두 못 느끼셨을걸요.
야.
<laughs> 저 한국 남자 비하하지 마세요.
아니, 촥 감긴 느낌이었다면 쭈악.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laughs> 아니, 전문 잠자리. 자, 오늘은 잠자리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뭐 이런 표현해서 좀 그렇습니다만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출연을 하신 분인데 역대 오늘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유다연 선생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오늘 신나서 왔습니다. 주제 보고 신나가지고 궁금한 게 많아요, 선생님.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전문가가 필요해서 처음으로 모신 분인데요. 이분은 산부인과 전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처음 뵙는데 아주 캐릭터가 나른해.
네.
예, 뭔가 예, 이유미 원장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나른해. 아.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성남에서 다나산부인과 운영하는 이유미라고 합니다.
네, 콘돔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 콘돔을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몇 가지 좀 가르쳐 주신다고 합니다.
네. 음. 네. 어. 예. 근데 콘돔 잘 사용하는 방법 있어 봤자 뭐 잘 끼고 잘 빼고 이게 다지.
네.
뭐가 더 있어요?
그러나 이제 뭐 이게 또 교체 주기라는 것도 있고 뭐 그런가 봐요.
어.
뭐 이렇게 좀 할 때 중간중간에 선수 교체하는 것처럼 콘돔도 교체를 해주고 뭐 그래야 되는 게 좀 있나 봅니다.
네. 중간에 바꾼다고? <laughs> 어 진짜요?
자, 그거를 좀 그럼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니 무슨 30분씩 섹스하는 사람이 있나? 이걸 무슨 30분이 지나서 콘돔을 뭘 바꿔.
어허.
그러니까 30분에 한 번씩 콘돔을 교체해야 된다. 30분 동안 하는 사람 없잖아 이런 입장입니다.
예. 있나요? <laughs> 아니 그래서 이걸 보면서 뭘 30분에 한 번씩 바꾸라는 거야?
근데
30분씩 해?
그래서 짜증이 나 있구나.
아.
외국인들의 경우 같은 경우엔 좀 더 길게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아,
한국 남자 비하하지
아니요.
제가
한국에 비하하는 거 혹시나.
마세요.
외국에는 통계상 약간 그 전이 시간이라 이런 걸 다 포함해서 30분이 무슨 섹스야.
아.
두세 시간씩 하지. <gasps> 뭐 두세 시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약간 그 전이 시간을 다 포함한.
예.
아.
뭐 참.
저는 좀 걱정이 많으신 편이시잖아요.
네네. 그쵸.
자,
걱정 중이죠.
아,
언제 해요?
저요?
언제 껴요?
전 잘 안 끼는데. 전 잘 안 끼는데.
어. <laughs>
아. 진짜, 진짜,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만 하기 때문에 아이가 생기면 너무 감사하다라는 나이기 때문에
그건 안 돼. 이런 게 안 된다는 걸 오늘 가르칠 겁니다. 네. 아, 진짜?
와.
나이가 좀 있어서 그래서 크포액이라도 감사하다.
그렇죠.
약간 그런 마인드로 네, 임하고 있습니다.
한 방울까지 소중하게 여깁니다.
아, 너무
어우.
아, 진짜요?
감동받았습니다.
진짜 이상적이십니다.
야, 오늘 진짜 이상하다.
와.
여기는 그럼 예외로 합니다.
아, 너무 감동적입니다.
예, 여기에다가는 콘돔 사용법 알려주지 마세요.
아. 아.
그거는 정의롭지 않은 겁니다.
아니 저는 너무 감동적입니다.
음.
네, 저분은 지금 한 방울이 소중한 상황입니다. 네, 한 방울이 소중한데, 자, 그 한 방울이 걱정되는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 좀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예.
네.
30분 하지도 않는데 뭐 30분 간격으로 교체를 하냐?
하지만 이제 포인트는 뭐 여러 번 한다, 하룻밤에 대번 한다 이러면 이제 넣을 때마다
네,
음.
새 걸로.
아, 그건 맞아요?
네. 넣을 때마다 새 걸로는 들어가 줘야지. 그럼 거기 뭐 있는데 그거 다시 껴가지고 하기도 좀 그러지 않아요?
아, 그거는 왜 그렇죠?
<laughs>
아니, 예를 들어서 한번 둘이 만났어요.
네.
음.
만났다가 뭐 각자 이제 따로 좀 시간 좀 갖다가 다시 또 만나면
네.
음.
또 그 전 상황으로 돌아가는 건데.
아, 풍선을 한 번이라도 불었다가 바람이 빠지면 이거 새 풍선 돼요, 안 돼요?
네.
약간 이런 의미죠.
아, 바람 안 빠지죠?
콘돔.
우리 쪽에서는.
아, 그쵸. 그쪽에선 그러긴 한데 <laughs> 이제
아, 그러면 바람이 안 빠지면은 또 그것을 활용해도 되죠?
안 터졌으면?
아, 그렇지 않고서는 한번 이게 쪼그라들었을 때는 한 번 정도 빼주고 새로운 걸로.
아, 에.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 왜 그렇습니까?
헐겁지 않겠습니까?
아, 헐거워질 수 있어.
네, 네, 네.
아, 자, 아무튼 유다현 씨는 이 주제에 대해서는 그냥 아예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습니다.
지금 한 방울이 소중한 때입니다.
네.
자, 그러면
둘레가 이게 좀 자기가 생각하기에 모자라다고 느끼면
네.
예.
불안감이 또 증폭이 되는 걸로.
아, 내 삶의 불안감.
불안.
네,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그리고 뭐 짜증도 많아지고 주변에 화도 많이 내고.
<laughs> 아시아 쪽이 조금 작게 나오기는 했는데
<laughs>
아,
네.
네.
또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뭐 억지로 잡아들이거나 무슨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마땅치 않아가지고.
음. 네.
네.
그러면은 삶의 만족도가 예? 낮다 이거예요, 한국인들이?
더 낫겠네요, 외국인보단.
아 근데 예. 근데 약간 좀 이게 여성들 중에서도 이런 크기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분이 있고
<laughs> 네.
네.
안 그런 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네.
아니, 그거는 우리 그 전문의가 나와 계시니까 실제는 어떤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거기 그 환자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분들을 많이 만나보셨을 테니까 이 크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분위기가 있습니까? 아니면 그건 뭐 크게 신경 안 씁니까? 안 쓴다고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건 테크닉이죠.
아, 그렇습니까?
어.
아니 본인 의견 말고요. 아니, 그동안에 경험에 따른 그 환자들을 많이 접해 보셨을 테니까 어떻든가요?
어.
실제로.
이제 실제로 임상에서 만나볼 때는 아무래도 이제 굵기 쪽으로 말씀을 하시고요.
네. 아, 그 얘기는 많이 해요.
아하. 음.
굵기에 대해서.
예, 뭐 그렇지만 사랑하니까.
네. 아, 사랑하니까. 아, 그러니까 굵기.
아, 아니 그럼 유다현 선생님은 어떤데요?
저요?
네.
아, 근데 확실히 이게 크기에 따라서 자존감이 좀 다르긴 한 것 같아요.
예. 아.
어허.
약간 상남자 막, 와, 내가 낸데 막 이런 사람들은 확실히
아, 대단해요. 아, 대단해.
대단히 이렇게 하고 실제로 약간 불만족 항상 이렇게 움츠려 있고 맨날 운동 안 하고 이렇게 있는 사람은 거기도 같이 이렇게 움츠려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서.
실제. 오, 그래. 움츠려 있다. 아, 실제로. 그럼 비례 된다는 실제적 보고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 전 남친들에 비하면.
아, 전 남친들 임상시험 다 끝낸 겁니다. 이거는. 그 미니어처지만 어떤 저희 마인드 자체가 그렇지는 않거든요.
예.
마인드.
아, 기술이 좋아가지고.
아, 기술 정말
아,
테크닉이.
대단합니다. 네.
그렇구나.
아, 최욱쓰리 한번 들어가면 난리 납니다. 최욱쓰리. 예. 아, 최욱쓰리 한번 들어가면 난리 나요. 예, 그거 다 가능하잖아요, 실제로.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구조적으로.
테크닉으로 돌리고 막 이러면 정신 하나도 없죠.
예.
<laughs> 아, 저는 솔직히 이제 살면서 여자 친구들이랑 많이 얘기를 해봤는데 큰 물건을 만난 여자들은 꼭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
뭐라고?
그 오빠 대단했다고. 엄청 컸다고. 근데 그게 끝이에요, 사실.
그지?
맞아.
거봐. 와, 너도 오늘 중요한 증언이다.
맞죠? 맞아.
야, 이거 중요한 증언이야.
이게 끝이었어.
그래. 그러니까 그 자체로 하나의 경험담으로 말할 뿐이지 그것과 만족도를 연결지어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지.
어. 어. 없었어, 없었어.
굉장히 중요한
맞아, 맞아.
음.
증언입니다. 이거는.
그냥
<laughs>
예.
아프다고 할 뿐. 근데 커서
아파.
그래.
아팠어. 이 정도 할 뿐.
아.
그 서비스, 선생님 말씀하신 그 서비스가 좋은 게 더 사랑은 깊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구조적으로 봤을 때 남성이 뭘 어떻게 어느 쪽을 이렇게 좀 공략을 해주고 접근을 하면 여성이 구조적으로 조금 더 만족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지 그걸 아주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응. 자세하게.
근데 이게 또
네.
<laughs>
약간 구조적으로 거기가 거기가 그러니까 딱 자극을 주죠? 또 그것도 짜증나. 뭐지? <laughs> 거기만 공략해 지금?
그것도 또 다른 문제예요?
네가 지금 쇼컷으로 가겠다는 거야?
아, 그건 또 다른 문제예요.
뭐 하는 거지?
아, 쇼크.
아, 쇼커스. 아, 지름길로 가면 안 돼.
네, 뭐 족보 보고 하는 것처럼 딱딱딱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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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공략. 뭐 하는 거지?
아, 참 신비롭다.
어.
몸이라는 게. 아, 그러니까 거기에 딱딱딱 짚어가지고 딱딱 짚어버리면 오히려 이게 만족으로 가지 않아.
네, 뭐 좋긴 좋아. 근데 뭐 이렇게 할 일이야? 우리가 지금 이렇게 <laughs> 하고 끝내자는 거야?
아, 야, 이거 중요한 또 증언이 나왔네요.
어. 오늘 뭐 최욱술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요. 혹시 그 G-스팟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게 않아.
산부인과 가서 제 G스팟 좀 찾아주세요 이런 사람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그럼 찾아주세요.
그러면은 근데 실은 좀 그렇게 해서 좀 죄송하긴 하지만
<laughs> 그래? 야. 아, 질문 좋은데.
어.
그러니까 여기야 여기.
어.
남자친구한테 여기 해달라고 그래.
어.
그리고 아 그러니까 여기서 느끼지 말고 거기.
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라고 딱 가르쳐 드리면
오. 어, 어.
우와.
딱 그분들 아니
우와.
아니?
이렇게 약간 그렇게 막 분위기가 안 됐잖아요.
이런?
실제로 뭐 그런
우와.
어.
자세에서 뭐 이렇게 지적해 드린다고 그 사람들이 느끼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실은 조금 이렇게 만져 드린 거지 뭐
그죠, 그죠.
어.
여기야 뭐 모르신다니까 여기랑 뭐 여기랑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 안 돼.
어, 어, 어. 여기다.
여기는 여긴 진료실이야.
아니, 왜 자꾸 못 느끼게 하는 거예요?
아니 왜냐면 진료실이야. 이런 느낌이야.
아니, 지금 치료받는 중인데.
이쪽이야. 아니. 그러면 안 돼.
<laughs> 이분 이상한 분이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여기 나한테 느끼지 말고 여기서 느끼지 말고.
어. 아니.
여기야. 여기 좀 해달라고 해.
어.
근데 여기를 또 막 되게 대놓고 알려주지 말고 약간 이렇게 잘 유도해가지고 이렇게 하게끔 네가 자세를 좀 이렇게 조금 바꿔주고 여기를 좀 하게끔 이렇게
어.
와.
와.
조금
야.
아주 나쁜 거야.
A-spot 곤란합니다. <laughs>
아.
아.
네, A-spot도 있다는 거.
네.
야.
아.
들어만 봤지 모두 못 느끼셨을걸요.
<laughs> 저 한국 남자 비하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제가 한국 남자라고 언제 그랬어요?
아, 왜 그러는 거예요, 진짜. 네.
그냥 한국 여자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지.
A-spot은 통계적으로 퇴화됐다라고 꼭 좀 얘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굉장히 분석력이 있으신데요?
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지금 뭐 말씀하시는 게 어떻게 좀 수긍이 가는 부분이 있습니까?
네. 제가 느낀 게 무슨 스팟을 자극해서 느낀 건지 궁금해지긴 하네요. 제가 그런 걸 잘 공부를 한 적이 없으니까
아, 그쵸.
네.
좀 모르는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나이가 들수록 이게 감이 떨어져. 그러면은 좀 좋게 만들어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보통은 이제 레이저 시술 같은 걸 해드리면 아기 살들이 되게 연하고 촉촉하고 이렇잖아요.
네. 네.
네.
이게 보통은 나이 들수록 주름도 많아지고 탄력이 떨어지고 각질이 두꺼워지면서 못 느끼는 거니까 그걸
네.
네.
깎아드리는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 더 험하게
<gasps>
오.
그러는 거 아니고 얼굴 토닝하는 느낌?
네.
아.
찍찍찍찍찍 그러면 이렇게 약간 상처를 내서 새 살이 돋아 올라서 내 살을 아기 살로 만들어.
네.
이런 느낌.
어.
그럼 나도 좋은데 상대방도 좋아요?
아.
상당히 좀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머.
왜?
보통 이거의 이제 최악의 부작용은 이제 너무 빨리 싸.
어?
놓자마자 싸버려. 막 이런 거.
어.
너무 좋아져서요?
네.
그래요?
와.
여자분이 느끼는데 시간이 필요한데.
네.
아, 그러니까 방금 아기살 비유가 아니라 실제네.
네.
그러니까 더 부드러운 살이 차올라서 굉장히 남자들이 부드럽게 느낀다는 거군요.
네. 이게 예전엔 촥 감긴 느낌이었다면 쭈악.
어.
와.
아니, 전문의 맞죠? 아니, 전문의 맞아? 뭐야 이거?
죄송해요.
아, 나 진짜.
이해가 쏙 됐어. 이해가 싹 됐어요.
네. 제가 또 여기 일타 강사여서
와. 좋다.
아, 그러면 그건 이제 시술이라고 표현합니까?
이해되게 하려고. 예, 저희는 보통 시술이라고 하죠.
아, 그 시술 이후에 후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실제 그런 후기를 들었어요? 아니면 본인이 지금 그 설레발 치는 거예요?
어머니들이 뭐 떡도 해오시고 어머니들이
떡이요?
왜 하필 또?
도토리묵도 써오시고 <laughs> 상추 재배한 거 갖다
아, 감사하다고.
야, 지금 이거 얘기 들어보니까
주시고.
어.
약간 나이 있으신 분들이 한 50대 이상 분들이 이렇게 지금 가져온다는 거예요?
아, 예. 왜냐면 나이가 들수록 예전 같지 않아 이거니까.
<gasps> 와.
아, 본인도 좋대요? 아니면 남편만 좋대요?
근데 이분이 느끼시는 것까지는 조금 시간은 필요하고요.
아, 일단
일단 처음에 남편이 이제 일단 원래 이상형이 처음 보는 여자잖아요.
네.
그러면 딱 다른 여자랑 하는 것 같아. 그 빨리 싸요 안 싸요?
어.
빨리 쌀 거 아니에요.
싸.
그럼 나 못 갔는데
어.
아,
<laughs>
죽었잖아요.
네.
그렇다고 남편 나이가 또래냐고 20살이냐고.
네, 네. 어, 네.
그러면 이 사람 입장에서는 여러 번 해줘야 되는데
어, 어,
아.
회복할 때까지 이게 한참 걸리잖아요.
아, 네.
어.
그리고 여자는 못 느끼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laughs>